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보러 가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요, 어, 좀 많이 안 좋죠?
네, 계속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도 지금 현재 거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돼가고 있는데 지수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면 여러분들의 개인 종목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량 가는 게 평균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지수 마이너스 일 퍼센트인데 제가 월요일 날부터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조만간에 시장 조정 나올 자리고 조정이 나온다 하면은 시장이 대략적으로 그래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빠질 수 있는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빠진다면 여러분들의 개인 종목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자리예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현금 확보 그리고 수익은 미리 챙겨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시장이 뭐 반등을 좀 할까 하다가도 다시 떨어지고 할까 하다가도 다시 떨어지고 이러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뭐 시장이 뭐, 아, 어, 좀 많이 안 좋을 기미가 조금 보이죠. 왜냐면은 전쟁도 아직 그렇죠.
네, 오늘 또 미사일, 어, 우크라이나 미사일이 또 백여 발이나 발사가 됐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백여 발을 왜 발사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계속 화합하고 싶다, 뭐 얘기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행동은 절대 그게 아니라는 거. 네, 일단은 미사일이 떨어졌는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전쟁 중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는 아직 나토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국이 아니죠.
네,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폴란드의 두 발이 떨어졌는데요. 두 발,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발산, 발사된 것으로 추정되는 입니다. 추정되는, 여러분들 아직, 어, 증거는 못 잡았다라고 하는 게, 어, 세계적인 발표고, 그래서 미국에서 이게 러시아에서 발사된 게 맞다라고 판명이 나면요. 이 러시아는요, 폴란드에다가 미사일을 두 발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폴란드는 나토와 유럽연합의 회원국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나토가 어떤 거냐면요. 이 나토가 예전에 제가 살짝 역사 강의를 해드리면서 살짝 풀어드렸는데, 이 나토가 세워진 것 자체가 옛날에 소련을 어, 대항하기 위해서 지어진 기구입니다. 그래서 북대서양 조약 기구인데 지금 현재 뭐 이 나토의 전쟁식으로 이런 식으로 미사일이 발사가 됐다면 이 나토의 조약 중에 하나가 나토의 회원국 중에 뭐 시비를 거는 아이가, 어, 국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나토 전체에 시비를 거는 것과 다름이 없다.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폴란드에서 지금 이 두 발이 러시아에서 발사가 됐다고 치면요, 러시아는 이 나토 전체를 건드린 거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사실상 러시아는, 어, 이 나토에는 여러분들 미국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토 기구를 전부 다 적으로 돌린 거나 다름이 없다 라고 하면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해질지는 여러분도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가 항복을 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되면 조금 더 전쟁이 빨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고, 이 폴란드에 갑자기 왜 쐈을까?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폴란드에 러시아의 미사일 두, 두 발이 떨어졌는데 왜 쐈을까 하면요. 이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국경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폴란드에 발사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상 좀, 어, 빗나갔다.
그렇죠. 빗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명이나 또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일단은 러시아는 의도한 바가 아니었다곤 하지만 폴란드에 두 발이 떨어진 건 사실이니까 이게 러시아가 떨어뜨린 미사일이 맞다고 판명이 되면, 네, 되면 어, 꽤나 심각한 상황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러시아는 폴란드에 대한 미사일 발사를 부인을 하고 있죠. 당연히 부인해야지. 나토도 있고 유럽연합도 있는데요. 부인하면서 해당 보도를 의도적으로 긴장을 고조시키려는 도발이라고 규정했다. 그러니까 이런 보도를 미사일 두, 두 발이 떨어져서 두 명이 사망했다는 거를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러시아를 지금 긴장하게 만들려는 도발이라고 규정을 했다 합니다. 그래서 미 국방부는 지금 일단 보도 내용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확인할 수 없다 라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면서도 나토 동맹에 대한 미국 방위의 약속은 분명하다라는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니네가 폴란드에다가 미사일 두 발 떨어뜨린 게 사실이라면 나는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라는 게 지금 현재 미국의 입장이겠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이렇게 오늘 폴란드에 두 발 떨어진 이유로 인해서 식량 관련주가 올라온 거죠.
네, 맞습니다. 식량 관련주 어, 대표적인 게 있, 어, 종목이 있겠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식량 관련주 하면 여러분들 어떤 거 떠오르시나요? 식량 관련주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종목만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식량 관련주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많은데 어, 다 풀어드리기엔 정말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 아니면 혹은 어, 궁금한 거 에 위주로 풀어드릴게요. 일단은 대주산업 말씀하셨으니까, 아닌가요? 한일사료? 어, 한일사료 말씀하셨으니까 한일사료, 대주, 고려산업. 어, 한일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죠. 아무래도 한일사료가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는데, 왜냐하면 <laughs> 물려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거 먼저 풀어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요로코롬, 요로코롬, 요로코롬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한일사료가 이때 당시에 굉장히 상승세를 많이 불러왔는데, 이때도 그때죠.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사료가 좀 급등을 할 때 그때 당시인데, 이때 여기서 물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 여기서 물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항상 여기 올라갈 때 안 사고 여기서 사시더라고요. 이유를 잘 모르겠지만요. 일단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오연상 오연상 간 다음에 내일은 유석, 육연상 가겠지? 하면서 사시는 게 이 자리.
그래서 이런 데서 절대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게 자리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이후로는 지금 어, 사각형, 어, 어, 아니 꼭 사각형 하려면은 타원이 짚어지고, 타원 하려면 사각형 짚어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여기를 뚫기 위해서는 여기 부분에서 지지라인을 굉장히 툰, 어, 탄탄하게 쌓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지라인으로 여기 오천 원 부근 위에서 살짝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오천 원 부근에서 진입을 하신다 하시면 정말 좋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그게 아니고 육천 원, 육천오백 원, 칠천 원에서 진입을 하시죠. 그래서 여기 칠천 원 부근에도 굉장히 매물대가 두텁고 여기 지금 현재로서는 육천백 원 부근 저항대 맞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리셨다면 만약에 오천오백 원 밑에서 오천백 원, 오천이백 원, 오천삼백 원 이 부근에서 어, 다시 한번 지금 현재로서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부근에서 추매 타이밍을 준다 하면은 차라리 평단을 낮춰서 다시 한번 육천 원 부근 왔을 때 탈출을 해주시는 게 좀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굳이 손절까지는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육천백 원 저항보다도 더 위에 육천칠백 원 부근의 저항이 훨씬 두텁기 때문에요. 이때까지 지켜보지 마시고 한 육천 원쯤만 와도 익절을 해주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대응해 주시길 바, 어, 바랍니다.
아, 비싼 게 좋은 건 줄 알고 한일사료를 들어가셨다고? <laughs> 네. 일단은 다음에 대주산업. 대주산업을 보겠습니다. 제주, 대주산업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료 관련주의 대장주로 꼽히고 있는데, 이 대장주는 매일매일 바뀌는 거고 웬만하면은 저항대가 이렇게 가장 어, 좀 위에쯤에 있는 친구들이 대장주를 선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좀 더 빠르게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여기 어, 삼천 원에서 삼천백 원, 삼천백 원 부근에 지금 현재 저항대 자리하고 있고요. 친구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으로서는 여기 한 이천구백오십 원 정도, 한 삼천 원 부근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더 많은 친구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얼마에 들어가 있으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삼천 원까지는 조정 맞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수익권이시라면 수익은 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여기 네, 삼천오십 원에서 버티려고 하다가 살짝 이탈을 해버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삼천 원 정도까지의 지지라인만 이탈을 안 한다면 더 지켜보셔도 되고, 만약에 이 삼천 원도 이탈을 한다면 어, 좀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에 오른 만큼 떨어질 것도 많으니까요. 요거 참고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고려산업.
아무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가 굉장히 많이 보이실 거예요. 한일사료, 대주산업, 고려산업. 요렇게 세 가지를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만큼 물린 사람이 많다는 거고, 이 친구도 예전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사료 관련주 했을 때 상한가 상상상 어 찍었다가 찍었다가 하락이죠. 네, 사연상 찍고 하한가 거의 맞았을 때. 네, 일단은 이 친구도 조금 뚫어주기 위해서는 지지라인을 쌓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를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 정도가 적정 주가가 아니고 지금 현재 있는 시점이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적정 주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적정 주가는 이 오천삼백 원 부근, 오천삼백 원 부근까지인데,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올라가려면 어쨌든 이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어, 한 오천이백오십 원까지는 어, 좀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위에 물려 계시다면은 여기도 딱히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이 친구한테 좋은 자리는 이 밑에 사천 원대입니다. 사천 원대, 사천 원 초반대. 그래서 지금 현재 물려 계시다면 정말 안타깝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 부근이 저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딱 저항대 맞자마자 거의 떨어졌을 텐데 오천백삼십 원 여기 뚫지를 못하고 여기도 지지를 하지 못하고 네, 네, 여기도 지지를 하지 못하고 지금 현재 다시 떨어지고 있죠. 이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중간에 들어가셨다면은 어, 그래도 평단을 낮춰주시면 사천삼백 원 정도, 사천사백 원 정도 밑에서 네, 대응을 해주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고려, 한일, 그리고 대주 이 세 가지밖에 없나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요렇게 네, 요렇게밖에 없나? 더 없으세요? 더 알고 계신 게? 알고 계신 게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못 풀어드리는 거죠. 오늘 어차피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관련해서 네, 또 다음 이슈가 이차전지 핵심 원료, 이거 어제 전에 어, 장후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거죠?
네, 맞습니다. 에스티엑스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오늘도 상한가 찍었습니다. 에스티엑스. 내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이 이차전지 핵심 원료, 그러니까 리튬 관련해서 리튬과 니켈이 이차전지의 핵심 원료라고 말씀드렸고, 리튬 관련해서 다른 종목들, 그러니까 이 리튬과 엮이는 순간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소 이백 퍼센트인데 어제 상한가 한 번밖에 아직 안 찍었었죠. 그러면 삼십 퍼센트고 오늘 이렇게 보신다 하시면요. 이때 시점에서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가량 어, 상승세 나왔다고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 육십 퍼센트 여러분들 아직까지 더 갈 자리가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상한가 찍자마자 고점이라서 무서워서 못 들어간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오직에서 어지 뭐 한 번에 갈 수도 있고 조정을 맞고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리튬 관련주에서 최소 이백 퍼센트씩은 전부 다 나왔었다. 그래서 이 에스티엑스는 삼형제라고 말씀드렸죠?
네, 삼형제입니다. 세, 어, 세 종목 있죠.
네, 에스티엑스하고
에스티엑스 엔진 그리고 에스티엑스 중공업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에스티엑스 엔진은 지금 현재 저항대를 맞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항대가 지금 현재 만 육천삼백 원 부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만 팔천 원 부근도 있고 만 칠천 원 부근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대 맞고, 어, 한 만 칠천 원 부근 맞고 다 여기 만 육천 원도 못 버텨주고 다시 한번 하락세 맞춰주고 있는데 일단은 지지라인은 한 만 오천 원 부근대 여기까지 지금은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 만 오천 원까지도 조정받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티엑스 엔진보다는 에스티엑스 중공업을 조금 더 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친구도 저항대는 당연히 있지만요. 당연히 저항대는 이렇게 있지만 그래도 차라리 에스티엑스 엔진보다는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네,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나아 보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지라인 오천이십 원, 오천삼십 원, 오천이십 원, 오천삼십 원 지금 부근이네요. 네, 여기 지지라인 쌓고 있는 모습 보여주시죠, 여러분들. 여기 딱 이렇게 지지라인 쌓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 그래도 에스티엑스는 어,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걔네도 삼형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친구들은 위메이드의 시총이 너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위메이드보다 위메이드 맥스나 위메이드 플레이가 많이 날아갈 경우가 있지만요. 이 에스티엑스는 보통 이게 본체가 좀 잘 나갑니다. 그래서 에스티엑스가 상한가 찍어줬고, 그리고 에스티엑스 엔진이나 에스티엑스 중공업은 따라가다가 저항대에 못 이겨서 사실상 지금 다시 한번 조정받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그래도 수급은, 음, 수급은 아무래도 엔진, 어, 중공업보단 엔진 수급이 조금 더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어, 아무리 봐도 엔진보단 중공업. 저, 제가 보기에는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저보다, 저는 이제 엔진보단 중공업이 조금 더, 어, 그나마 조금 더 리스크가 좀 적은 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자리예요. 혹시 모릅니다. 여러분들 엔진이 훨씬 더 잘 나갈 수도 있고요. 지금도 보시면 중공업이 파란불이고 엔진은 아직 빨간불이라는 거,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오늘 아무래도 좀 하락세가 짙어진 만큼 또 올라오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락세가 이어질 때는 또 꼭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하는 종목들이 있죠.
그쵸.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들, 이제 금리 인상 관련주죠.
네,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금리 인상 관련주로 저희가 어, 한 다섯 종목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네, 다섯 종목 말씀드리는데 이 중에서 이제 뭐 양지사나 신라섬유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제정신이 아닌 종목들이라서 일단 양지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사만 원 부근, 네, 사만 원 부근까지는 여러분들 좀 지켜봐 주셔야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푸른저축은행, 뭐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그리고 제주은행, 그리고 고려신용정보 아직까지도 그냥 다 지지라인 부근에서 뭐 빨간불은 보여주고 있지만요. 지지라인 부근에서 지금 이제 뭐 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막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다. 만약에 수익 나신 분들은 그냥 수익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 만약에 내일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수익권이신 분들은 조금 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수소 관련주들이 수급이 들어왔는데 지금 수소 관련주들이 이 에스퓨얼셀 빼고 두산 친구들은 지금 현재 이 부분에서 이 부분 이렇게 박스권 쌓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박스권을 쌓는 이유는 다시 한번 슈팅이
네, 볼, 슈팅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슈팅을 내어주기 위해서, 슈팅이 나오기 위해서 박스권을 쌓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 어떡하나요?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두산 퓨얼셀을 말씀드렸던 시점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십일월 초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부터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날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잡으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대응하죠? 이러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부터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목표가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장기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윙이나 단기가 아니고요. 장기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은 저한테 여쭤보지 마시고, 네, 여쭤보지 마시고 그냥 지금 현재 박스권을 잘 살고 있구나. 그냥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뭐가 걱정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전혀 뭐 문제될 게 없다. 이 박스권을 잘 쌓아준다면 너무나 예쁜 그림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갭상승이 크게 나와서 다시 한번 갭을 메꾸러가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 친구는 아무래도 여기 부근부터 여기까지 네, 저항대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 친구도 여기 갭을 천천히 메꿔주면서 상승세 보여준다 하면 충분히 어, 상승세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어, 이 수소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 될 존재?
안 됩니다. 우리가 수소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봐야 되죠.
그렇죠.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이상한 동전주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데요. 여러분들 동전주 제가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뭐 부산주공이라던가 국보라던가 이제 케이에이치건설 이런 식으로 부산주공, 지금 현재 칠백 원대고요. 그리고 케이에이치건설도 오백 원대고요. 그리고 국보도 지금 현재 팔백 원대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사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뭐 재무가 그렇든 뭐 어쨌든 좋지는 않습니다. 이 부산주공은 최근에 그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상승세가 좀 많이 나왔던 종목인데, 어, 일단 여러분들 상승세 나오는 만큼 다시 한번 하락세 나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저기도 지금 팔백 원 부근에 저항대 맞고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케이에이치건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여러분들, 어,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지금 현재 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중이에요. 이런 동전주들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백 원이네? 이러면서 가볍게 들어가시는데 정말 뭐 시총은 가볍습니다. 시총은 가볍지만 여러분들이 투자하기에는 정말 위험한 종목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동전주에다가 심지어 증거금 백입니다. 이 세 종목 전부 다요. 이 보라색 증거, 보라색 증, 이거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동전주에다가 플러스 증백 종목. 정말 그 안 좋은 종목이 두 가지나 겹쳐 있다는 거, 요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오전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정말 제가, 어, 식량주라던가 수소라던가 그리고 뭐 금리 인상주 그리고 식량 이렇게 전부 다 짚어드렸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차분하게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메모를 꼭 하셔야, 네, 메모를 꼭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네, 뭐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정답을 모두 다 알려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그 정답을 흡수를 하지 못한다면은 오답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정답과 오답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한 글자 차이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오늘 오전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네, 여러분 메모를 하시기 앞서서 메모를 하시려면 방송을 꼭 시청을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마무리 멘트는 방송 시청하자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 시청하자 이렇게 여섯 글자 남겨주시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Twenty.